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때이른 가마솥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가 내려졌는데요. 한편 제4호 태풍 에어리는 일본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제주도 남쪽 해상과 남해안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폭염과 비 소식이 해양 레저 지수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지 함께 보시죠. 해수욕지수 황해 중부부터 보겠습니다. 주말에 이어 월요일도 온종일 해수욕하기 좋은 날이 되겠네요. 매우 좋음과 좋음으로 초록빛이 가득합니다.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수분 섭취해가며 해수욕 즐기시기 바랍니다. 대한해협 오전에 좋음 보이던 구조라 해수욕장은 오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지수가 보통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외 나머지 해수욕장은 온종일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다대포 해수욕장은 오전보다 오후에 비가 더 많이 내리면서 나쁨 보이겠으니까요. 가급적 오전 중으로 해수욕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동해 남부 진하해수욕장 보시면 오전보다 바람이 좀 더 강해지겠고 물결은 조금 더 높게 일겠습니다. 그래도 해수욕하기 좋은 해황이니 계획하신 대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주 남부에서 해수욕 즐기실 분들은 안타깝지만 다음으로 미루시기 바랍니다. 태풍의 간접 영향권에 접어들면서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 안전을 위해 실내 활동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스킨스쿠버 역시 제주도에서는 체험하기 힘들겠습니다. 나쁨 들어온 거문도는 파고가 1.6m로 높으니까요. 해황이 안정적인 포인트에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서핑지수 송정해수욕장은 파주기는 아쉽지만 파양이 좋네요. 파고와 바람, 수온까지 서핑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다만 나쁨 들어온 다른 포인트는 파양과 파주기 모두 좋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